십이 년
만추의 봄이다.
우리 세 명은 회룡포에서 만추를 느끼며.
서시 윤동주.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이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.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들을 사랑해야지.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야겠다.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.
날 김용택. 나 찾다가 텃밭에 흙 묻은 호미만 있거든 예쁜 여자랑 손잡고 매화꽃 보러 간 줄 알아라.
<laughs> 풀꽃 나태주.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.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. smile Kim 너도 그렇다.